아, 용국님, 용국님.
어, 네네네.
아, 어디 계셨나 했네.
아, 네네.
용국님, 용국님은 또 퍼포먼스 마케팅 관련해서 강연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하셨고 제 채널에도 관련해서 출연해 주셨잖아요.
<laughs> 네네.
궁금한 게 퍼포먼스 마케팅 요즘에 진짜 많이 성과도 안 높고 뭔가 되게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, 미래? 이것도 좀 궁금해요.
맞아요. 그 많은 분들이 되게 퍼포먼스 마케팅의 미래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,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렇게 심각하게 우려는 안 해도 된다. 근데 다만 우리가 퍼포먼스 마케팅을 바라보는 관점을 아예 바꿔야 될 필요성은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우리가 뭐 흔히 아는 퍼포먼스 마케팅은 온라인 광고 또는 유저 획득의 개념으로 보는데, 유저 획득을 어떻게 잘 시킬 수 있는 관점이 되게 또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소비자가 어떤 소비자인지 그 부분을 잘 찾아내는 거. 그런 부분이 예전에는 그냥 우리가 뭐 대강 그냥 생각해서 뭐 마케팅을 했다거나 아니면 구글 애널리틱스를 통해서 뭐 나온 데이터로 이제 뭐 타겟팅을 했다거나 이런 부분도 물론 중요하지만, 실제 고객을 만나보고 이 고객이 과연 우리 서비스를 잘 이용할 수 있는 고객인지에 대한 것도 되게 정의를 많이 해보는 연습도 되게 중요한 것 같다. 왜냐면 사실 퍼포먼스 마케팅이 되게 우려가 되는 부분은 타겟팅이 이제 아쉬워진 거잖아요. 그래서 고객에 대해서 잘 알아야 또 해당되는 메시지도 잘 설계해서 원하는 고객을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좀 본질로 돌아간다 생각이 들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비즈니스가 성장을 하려면 우리가 데려온 고객이 비즈니스에 들어와서 장바구니에 물건을 담고 구매도 하고 재구매를 해야 결국에는 비즈니스가 성장을 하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이 일련의 그 과정들을 funnel로 쪼개는 거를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퍼포먼스 마케팅이 그저 앞에는 그저 아니, 그저 이전에는 거의 앞단에 많이 치중되어 있다면 내가 유입된 고객이 어떤 funnel로 흘러가는가, 그리고 최종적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고객을 유치시킨, 획득시킨 비용이 뭐 3만 원이었다면 최종적으로 이 고객이 얼마만큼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지? 라는 대한 어떤 고민? 이런 부분을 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유관 부서, 뭐 CRM 부서 팀이 될 수도 있고 그로스 팀이 될 수도 있고 여러 팀이 될 수도 있는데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커뮤니케이션 잘 하는 거, 그런 부분이 또 굉장히 중요한 좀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많은 팀들이 이런 거를 잘하는 퍼포먼스 마케터를 찾고 있어요, 사실.
여전히?
여전히. 여전히 그 유저 획득 관점에 있어서 좀 연결되는 거를 되게 좀 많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, 그런 거를 잘 아는 사람, 또 그런 거에 대한 경험이 있는 사람도 사실 많은 기업 미팅을 다녀오면 없더라고요. 거기에 대한 니즈가 있어서 그런 부분을 잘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면 더 좋겠다. 네, 이렇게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